네, 필수 문제 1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 아래쪽을 조금 확대시켰어요. 자, 이 다음 이 네 가지를요, 이 원 위에 나타내 보시오라는 거야. 자, 1번부터 봅시다. 호 AB. 자, 얘들아, 호는 원의 일부분이죠. 그리고 A하고 B를 양 끝으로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, 자, 얘들아, 요 부분, 자, 체크해 주세요. 이게 1번의 답이죠. 자, 그 다음에 현 CD를 물었어. 현은요, 이 C하고 D를 연결한 이 선분을 얘기한다라고 했지. 자, 그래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. C하고 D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현 CD가 됩니다. 자, 3번이에요. OB 찾았니? 그리고 OC 찾았습니까? 그리고 이거 뭐야? 호죠. 호 BC. 이 부분 얘기해요. 자, 그래서 어떤 부채꼴인지 찾을 수 있겠죠? 연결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. 자, 그리고 요 아이, 자, 연결해 주시고. 자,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이죠. 자, 이 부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 이게 뭐가 된다? 부채꼴이 된다. 3번이죠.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선분 AD 찾았나? AD. 자, 그리고 자, 이거 뭐야? 호죠? 호 AD. 이 부분을 얘기하네요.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, 여러분? 활꼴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선분 AD 연결해 주시고 현을 얘기하지. 자, 그리고 호 AD 연결해 주시면은 여러분 이게 자, 우리가 찾고자 하는 4번의 활꼴이 된다라는 거죠.